포도에 숨겨진 충격적 진실을 알려드립니다. 포도가 심장을 지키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째, 나쁜 콜레스테롤 차단으로 혈관에 쌓이는 찌꺼기를 제거해요. 둘째, 혈압 안정을 위해 칼륨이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시켜요. 셋째, 혈전 예방으로 피가 끈끈해지는 것을 막아줘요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궁금하신 내용을 알려드립니다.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포도 섭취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40%나 감소한다고 해요. 와인 한 잔이 심장에 좋다는 말, 사실은 포도 때문이었어요. 술보다는 포도 자체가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. 레스베라트롤이 혈관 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피가 막힘없이 흘러요. 고혈압 환자분들에게도 천연 혈압약 역할을 해줍니다. 하루 포도 한 송이가 당신의 심장을 지킵니다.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.